안녕하세요. 타로카드 읽어주는 남자 유담입니다. 오늘 타로카드 주제는 나의 노년기는 어떤 모습일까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원하시는 노년기의 모습을 차분하게 그려보시면서 타로카드를 집중해서 한 장만 뽑아주세요. 제가 싱잉볼을 울려드릴게요. 일 번 카드 볼게요. 우선 이 첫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아마도 좀 일복을 타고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어, 이 두 번째 자리에 오 번 나무 카드를 보면 다섯 명의 사람들이 나무를 들고 막 뒤엉켜 있는데 나무는 일을 뜻하는 원소고요. 어, 그래서 일이 복잡하거나 또 바쁠 때 나오는 카드예요. 어, 그리고 이 첫 번째 사자를 다루고 있는 인내 카드는 어, 보통은 어떤 답답한 상황이나 힘겨운 상황, 당장 해결되지 않는 어떤 일들, 어, 그런 것이 있을 때 나오는 카드인데, 어, 우리가 이렇게 일이 많다는 게 때로는 좋게 받아들여질 수도 있지만 이 첫 번째 인내 카드와 함께 나온 걸 볼 때, 어, 힘든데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많은 일들을 해나가는 모습이라고도 예상을 해볼 수 있거든요. 자, 이 두 장을 요약해서 제가 말씀드려보면 우리가 보통 노후라고 하면 한 육십오 세 이상을, 어, 현재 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그쯤 되면 보통은 좀 여유, 여유 있고 좀 자유롭게 살길 원하시잖아요. 어, 그렇기 위해서는 미리 여러분들께서는 노후 준비를 지금부터 철저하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뭐 금전적으로나 인간관계 같은 것들이 복잡해지지 않도록 그때까지 잘 관리를 하셔야 나중에 좀 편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운은 정해진 것이라기보다는 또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많은 운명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거든요. 편안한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지금부터 차근차근 만들어 보세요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번 카드 볼게요. 우선 첫 번째 구 번 컵 카드는 편안한 안정과 여유를 의미하는데요. 지금 그림에도 보면 이 남자 주인공이 아주 여유 있는 포즈로 앉아있죠. 그리고 두 번째에 나와 있는 소년의 나무 카드는 자유로운 이동수나 해외 등을 뜻하는 카드인데요. 이 두 장을 볼 때 여러분들의 노후는, 어, 진짜 한마디로 자유로운 영혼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물질적으로나 뭐 상황들이 아주 편안하게 기반을 잡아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고 싶었던 여행이나 이런 것들도 자유롭게 하고 취미 생활도 뭐 이것도 해보고 싶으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서 편안하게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.
특히 뭐 젊었을 때 가정생활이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얽매이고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정말 최고의 시나리오일 수도 있거든요. 여기 첫 번째 이 주인공이 지금 혼자 아주 만족스럽게 앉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인간적인 굴레나 속박이 심하셨던 분들일수록 더 노후가 행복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외국에 많이 다녀보고자 하셨다면 외국에서 살게 되거나 또는 외국 여행을 뭐 많이 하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부터 차근차근 만들어 가보세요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삼 번 카드 볼게요. 먼저 이 첫 번째 소년의 컵 카드는 어, 뭐 어떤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, 자유로움, 설레임 등을 의미하는 카드고요. 두 번째 데빌 카드는 어, 이 카드는 좀 안 좋은 의미로 어, 보여질 수도 있지만 타로 카드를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 어, 굉장히 좋은 의미에서 많이 나오는 카드거든요. 강력한 즐거움과 행복감, 어, 이런 키워드가 있어서 더 나아가서는 뭐 어떤 쾌락까지도 어, 의미하는 카드인데요. 이 두 장을 볼 때 여러분들의 노후의 모습을 한번 예상해 보면 일단 자유롭고 특히 무언가 한 가지에 완전히 매료되어서 그것과 함께 즐겁고 또 설레는 노년기를 보내게 되실 것 같은데요. 예를 들어 보자면 여러분들을 뭐 설레게 만드는 새로운 이성 친구가 생긴다든지 또는 뭐 여러분들 중에 노년기 전에 뭐 이혼을 하셨거나 혹은 결혼을 안 하셨던 솔로이신 분들이 있다면 어 그런 새로운 반려자를 만나서 어 정말 이 소년 카드처럼 다시 회춘해서 즐거운 여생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는 뭐 낚시나 여행, 사진, 스포츠 등등 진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떤 것이 생겨서 그것으로 인해서 진짜 젊은 시절 못지않게 활력 있게 살아가실 것 같, 어, 같은데요. 따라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체력 관리 꼭 하세요. 사실 뭐, 어, 이 두 장 정도의 카드라면 십 대, 이십 대 아주 피 끓는 에너지보다 더 젊은 그런 에너지의 카드만 나왔거든요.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어, 이런 것들을 좀 아주 자유롭게 누리시기 위해서는 체력 없이는 힘들 수 있으니까요. 지금부터 건강관리 잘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